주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므로 여호와께서 희생을 준비하고 그가 청할 자들을 구별하셨음이라. 아멘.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함께 고백합니다. 주님의 성령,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다시 한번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다 함께 박수치면서 주님을 전심으로 찬양합니다. 천사들의 노래가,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산과 들이 기뻐서 메아리쳐 영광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한밤중에 목자들,
한밤중에 목자들 양떼들을 지킬 때 아름다운 노래가 청아하게 영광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베들레헴 달려가
베들레헴 달려가 나신 아기 예수께 꿇어 경배합시다. 탄생하신 아기께
영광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구유 안에 누이신 주님,
구유 안에 누이신 어린아기 예수께 우리들도 다 함께 기쁜 찬송 부르자.
다같이 영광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
영광을 높이 계신
우리 목소리로 영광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다시 한번 영광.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근심
기쁘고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더 큰 목소리 고백합니다. 주 떠나가시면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없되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
그 귀한 언약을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한 번 더 고백합시다. 기쁘고 기쁘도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평강의 왕, 당신은 하늘과 땅의 주, 당신은 정의의 아들. 천사가 무릎 꿇고 예배하며 경배하네. 영원한 생명 말씀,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주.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에 영광이 예수 주 메시.
다시 한번 우리 처음부터 찬양합시다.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평강의 왕,
당신은 평강의 왕, 당신은 하늘과 땅의 주, 당신은 정의의 아들.
천사가 무릎 꿇고,
천사가 무릎 꿇고 예배하며 경배하네. 영원한 생명 말씀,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주.
호산나 다윗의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에,
높은 하늘에 영광이 예수 주 메시.
우리 주님께 다시 한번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에 영광이 예수 주 메시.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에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
한번 더 선포합니다. 주의 영광 이곳에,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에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이 시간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서 고백하며 찬양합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리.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시옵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시옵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아멘. 다 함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는 하나님, 오늘 거룩한 날 찬양의 제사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다고 하셨사오니 마음을 다해 예배하는 심령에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목이 곧은 자를 미워하시고 겸손한 자를 들어 높이시는 분이신 줄 아오니 예배하는 이 시간 우리의 교만한 마음이 깨어지고 주님의 정결함으로 채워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강림을 기다리는 대림절을 보내면서 온전한 성탄에 주님을 맞이할 믿음이 준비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음에 가득 채워진 욕심이나 이생의 자랑이나 안목의 정욕을 따르는 어두운 마음이 다 비워지고 거짓된 것들이 벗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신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의 주인 되심을 회복함으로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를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통하여 이웃에게 증거되고 그 사랑이 나누어지는 성탄이 잘 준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한 자를 돌보시는 주님, 이 시간 우리의 가정을 살펴주시어서 먼저 우리 가정들의 신앙이 회복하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또 간조각에도 화목하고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기업과 직장을 지켜주시고 자녀들의 앞길을 열어주시고 물질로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또한 병상에 있는 성도들이 속히 회복하는 역사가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갈보리 교회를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 교회가 세상을 위로하고 치료하는 교회로 나아가게 하시고 모든 교회에 소망을 주는 순전한 교회 역할을 다하는 교회로 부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영혼을 사랑하여 전도와 선교의 명령을 잘 감당하고 다음 세대 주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세워가기 위해 사용되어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 성령 충만하게 하셔서 주의 말씀을 권능으로 선포하게 하시고 우리에게는 들려주시는 말씀을 주님의 음성으로 듣게 하여 주시어서 주어진 말씀대로 세상에서 주의 뜻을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를 위하여 찬양을 드리는 성가대와 찬양 봉사와 기도로 가르치는 일들로 여러 곳에서 섬기는 성도들의 수고에 하나님께서 큰 복을 더해 주시기 원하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아모스 5장 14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그러므로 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모든 광장에서 울겠고 모든 거리에서 슬프도다 슬프도다 하겠으며 농부를 불러다가 애곡하게 하며 울음꾼을 불러다가 울게 할 것이며 모든 포도원에서도 울리니 이는 내가 너희 가운데로 지나갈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화 있을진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여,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느냐? 그날은 어둠이요 빛이 아니라 마치 사람이 사자를 피하다가 곰을 만나거나 혹은 집에 들어가서 손을 벽에 대었다가 뱀에 물림 같도다. 아멘.